Over here!
Those shots came from the highway.
Rescue leader, what's going on?
네, 월드워Z 플레이할 때 왜 욕을 먹는지 그거에 대한 동영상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앞에 공방 유저 한 명이 저한테 이제 구급상자를 양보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He's not hiding anymore. There's a bus over the bridge.
사실 뭐 영상에서는 제가 파괴자지만은 전판에서 의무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의무병이라고 생각하고 쟤는 이제 양보해 준 거거든요, 사실.
Kill that screamer! Here it comes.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파티 중에 의무병이 있으면은 medikit 구급상자를 양보를 의무병한테 해줘야 됩니다.
The big one's gone!
근데 의무병이 medikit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필요 없으니까 너 먹으라고 하면은 그때 먹는 거지, 자기 마음대로 먹게 되면은 이게 본인한테 안 좋은 이유가, 의무병한테 특성 중에 14레벨에 능률 향상이라는 특성이 있어요.
Heads up. I see a hider.
이게 뭐냐면
Kill that screamer!
35%의 확률로 구급상자를 소진을 하지 않고 구급상자를 쓰는 거거든요.
Mowing them down!
그러니까 구급상자를 썼는데 35% 확률은 구급상자가 소진이 안 돼요. 하나로 두 명을 치료할 수가 있죠. 첫 번째가 그 이유고, 두 번째가 의무병이 치료를 해주게 되면 치료받는 사람은 치료받는 게 첫 번째가 당연한 거고, 치료가 더 많이 됩니다.
All that practice paid off!
힐이 더 많이 되고, 두 번째로 스팀팩이 들어가지고 사람한테, 그리고 세 번째로 의무병 본인한테도 힐이 10% 정도 들어가요.
Machine guns locked in. Mowing them down!
10%에서 20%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구급상자를 의무병이 쓰는 게 효율이 가장 좋기 때문에 의무병이 있으면은 거의 할 줄 아시는 분들은 100% 의무병한테 구급상자를 양보를 합니다.
Was LA this bad when you were there?
A lot of guns, everybody's
근데 공방에서는 워낙 다양한 사람이 있다 보니까 medikit 양보 안 하는 사람 보면은 욕을 좀 많이 먹죠. 그런 경우는 뭐 거의 예외 없이 마이크 가진 사람은 거의 욕한다고 보면 거의 맞을 거예요, 아마.
If it shoots, I'll take it. Reloading!
그리고 의무병 자체도 이게 내가 medikit을 양보를 못 받겠다 싶으면은 특성 자체를 갖다가 14 아까 능률 향상으로 보통 찍는다고 했는데 16번에 15명의 이제 좀비를 해치우면은 구급상자를 얻을 수 있는 그 특성이 있어요.
Game over.
그걸로 바꾸거든요, 사실. 그러면은 구급상자는 이제 수급이 되기는 하는데 그러면 결정적으로 이제 보통 싸울 때 스팀팩을 잘 안 넣어주게 되죠. 왜냐하면 앞에 좀비를 없애야지만 구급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은 사실 스팀팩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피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사실 내가 구급상자를 뺏어서 쓴다고 해도 최대치가 피가 100이고 어느 정도 의무병한테 스팀팩을 heal을 받고 난 다음에 스팀팩까지 받게 되면 거의 피가 170, 180인데 사실 100인 상태로 싸우느냐 170, 180인 상태에서 싸우느냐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Take a look at this. Auto turret set.
그렇기 때문에 의무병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직종이고 그만큼 또 의무병이 하기가 힘듭니다.
Defense kit. This looks loud.
귀하고. 그러니까 구급상자나 medikit은 반드시 의무병한테 양보를 하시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물론 예외는 있죠. 의무병이 의무병 할 일을 하지 않고 본인한테만 medikit을 쓰려고 그러는 이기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사실 의무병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인데라고 봐야죠.
This might slow them down.
그런 경우에는 사실 양보를 해줄 필요가 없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나한테 스팀팩이 들어오고 본인을 위해서보다는 남들한테 heal kit을 쓰는 경우에는 양보를 거의 해줘야 됩니다.
Loading fresh ammo! Razor wire set.
사실 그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구급상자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수류탄도 그냥 무조건 내가 앞에 수류탄 상자가 있으면은 먹는 사람들이 보통 많은데, 수류탄이 사실 파괴자랑
Quiet here. They're coming in from the cargo terminal!
총잡이는 거의 눈치 보면서 먹어야 돼요, 사실.
Kill the screamer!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다 지나가고 아무도 안 먹는다 싶으면은 그 수류탄을 먹거든요.
Electric grid powered up.
그 이유는 수류탄이나 화염병은 있으면 쓰면 좋지만은 없다고 해서 게임 플레이하는데 크게 이상은 없습니다, 사실.
Down. Reloading!
왜냐하면 앞에 좀비가 많다고 해도 수류탄 던졌을 때 거기 특성에서 설명한 대로 하면은 15명, 한 20명 죽을 것처럼 설명이 돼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사실. 아무리 많아도 10명이고 보통 5명에서 7명의 좀비도 그렇게 못 죽입니다, 사실. 파괴자의 화염병은 더하죠. 그럼 사실 그 수류탄이나 화염병 던질 시간에 총을 쏴도 3, 4마리는 죽일 텐데, 그러면 사실 경기를 바꿀 만한 그 정도의 위력은 없다고 봐야죠.
Time for a big gun. Take them out!
근데 수류탄 상자가 결정적으로 필요한 클래스가 첫 번째 연막 해결사. 연막 해결사, 연막 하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팀원 전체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연막 해결사한테는 사실 수류탄이 거의 생명과 같습니다.
All that practice paid off.
반드시 양보해 줘야 되죠. 근데 연막 해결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수류탄 상자를 많이 먹진 않아요, 사실. 근데 수류탄 상자를 많이 먹는 직종 중에 하나가 의무병입니다, 사실. 의무병은 지속적으로 계속 스팀팩을 넣어주기 때문에 계속 소진하거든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팀팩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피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스팀팩이 있는 상태에서는 좀비한테 한 두세 방 정도는 그냥 맞아도 피가 닳지가 않아요, 사실.
Mowing them down. Moving to the bigger gun.
그러면은 내가 수류탄이나 화염병 하나 덜 쓰더라도,
The big one's gone.
상자를 먹게 되면 하나가 아니죠. 한 세네 개를 덜 쓰더라도 의무병한테 주는 게 낫죠, 사실.
Hang on, we are coming to help.
내가 스팀팩을 받을 수 있으니까.
Hold still. You'll be okay.
그러니까 메디킷이나 수류탄은 그렇고요. 근데 다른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학살자가 조금 애매한데, 학살자 같은 경우에는 전기충격기가 어떻게 보면 생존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수류탄 상자를 아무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는 직종은 첫 번째로 해결사, 두 번째로 의무병, 그 다음에 학살자는 해결사랑 의무병 다음이라고 봐야죠.
Mowing them down. All that practice paid off.
대신에 총잡이라든가 파괴자는 조금 눈치 보면서 남들이 안 먹는다, 그냥 버린다 싶으면은 먹어야 돼요. 근데 대신에 학살자나 파괴자는 수급할 수 있는 특성이 있어요, 사실.
Mowing them down.
15명의 좀비를 없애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굳이 수류탄 상자를 먹지 않아도 수급이 됩니다, 사실.
We cannot let them over the gate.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안 먹는 게 차라리 더 나아요, 사실 거의 대부분. 이게 첫 번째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고요.
Molotov.
그 다음에
Loading fresh ammo.
두 번째로 문제가 되는 게,
All that practice paid off.
공방에서 만나게 되면 사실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가는 사람도 있는데, 물론 항상 문제는 정도의 차이죠. 너무 빨리 가거나 너무 늦게 가면 문제가 되는데, 사실 가장 큰 문제가 되는 스타일은 너무 빨리 가는 사람입니다. 좀 늦게 가는 사람은 조금 기다려주면 되는데 빨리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Reloading! Throwing a firebomb!
빨리 가는 이유는 사실 대부분 아이템을 빨리 먹기 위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게임을 빨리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도 뉴비 시절이 있었으니까 보통 대부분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레벨 100에서 300 미만인 사람들, 그러니까 아예 초보는 아니고 조금 할 줄은 아는데 자신감이 좀 붙었을 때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좀 빨리 가거든요.
Mowing them down!
근데
On our way.
빨리 가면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4명이서 커버할 수 있는 양보다는 혼자서 커버할 수 있는 양이 아무래도 적죠. 빨리 가다 보면 자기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로 모든 아이템을 그 사람이 독식해요. 특히 medikit, 그 다음에 수류탄 상자, 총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문제가 팀워크는 당연히 깨지는 것이고,
Keep coming.
근데 이 사람들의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 저도 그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굉장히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늦게 오는 게 사실 불만이에요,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레벨 100인 사람보다는 400, 500 찍은 사람이 아무래도 잘할 확률이 높겠죠. 빨리 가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고요. 한 3등 정도가 가장 베스트인 것 같고, 안 되면 2등, 4명 중에 두 번째로 가거나 세 번째로 가는 게 가장 좋고, 네 번째로 가면은 그거는 조금 늦게 오는 편이겠죠. 근데 보면은 좀 많이 늦게 오시는 분들은 의외로 보면은 100에서 300대인 사람이 빨리 간다 그러면은 이제 200 후반에서 400 초반인 사람들은 좀 늦게 와요. 많이 늦게 와요. 이게 왜 극과 극을 달리냐면, 이제는 breaching charge, 그러니까 점착폭탄이나 바이러스 샘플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어느 정도 알고 그런 사람들은 약간 돌아가더라도 아이템이나 breaching charge나 바이러스 샘플 찾고 가려고 좀 늦게 가거든요. 근데 늦게 가는 거는 사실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사실 그래도 다른 사람이랑 거의 맞추기 위해서 다른 팀원들이 많이 앞에 간다 싶으면은 아이템을 조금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좀 발 맞춰서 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Boost from the stim.
We got no chance if they swarm down here.
근데 거듭 얘기하지만 혼자서 빨리 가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백업도 해줄 수가 없고, 그 사람이 보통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옆에서 어떻게 누가 잡아줄 수가 없어요.
All right, let's get out of here. Firing a stim shot.
그리고 세 번째로
Stay sharp.
요것도 이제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 총을 쏠 때 뒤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앞에 있으면서 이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보통 배틀그라운드 할 때 좌우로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월드워Z가 게임 특성상 좀비가 총을 쏘지 않기 때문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오히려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뒤에서 총 쏘다가 총 맞기 십상이거든요. 오히려 팀원들한테 총을 맞기 때문에 절대 좌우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본인이 좀 앞에 있다 싶으면은 일단 첫 번째로 앉는 게 좋고,
Boost from the stim.
앉은 상태에서 좀비를 좀 많이 죽이고 싶으면 조금 앞으로 가고, 좀비가 좀 더 너무 많아서 본인이 감당하기 힘들겠다 싶으면 조금 뒤로 가고, 그런 식으로 해야지, 앞뒤로 움직여야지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위험도는 올라가고 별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없다.
I'll take what I can get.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죠.
Good enough.
그리고
No holes in this fence and way too high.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Gotta be a way out.
게임이 일단 시작할 때 클래스를 일단 한번 확인하세요.
The train might
게임 시작하자마자 탭키를 눌러가지고 본인이 가진
This is good. It'll need momentum. We gotta back it up first.
Get here.
클래스나 주위에 나랑 같이 하는 팀원들이 어떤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지, 레벨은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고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Firing a stim shot.
예를 들어서 파괴자 같은 경우에는 앞뒤 생각할 거 없이 거의 전방에 있는 좀비를 죽이면 되죠. 파괴자가 전방에 있는 화력이 가장 세니까요.
I got us an auto turret. Reloading.
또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총잡이가 있겠죠. 총잡이는 일반 좀비에 관해서는 파괴자만큼이나 파괴력이 세죠. 그러니까 총잡이는 전방에 대해서 화력 지원을 하는데 총잡이 스스로 이제 생존 기술이 없기 때문에 총잡이는 어느 정도는 본인이 장전할 때나 이렇게 해서 뒤나 이렇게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눕는 게 금방이기 때문에 누군가 반드시 백업을 해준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파괴자 같은 경우에는 차폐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신경 안 쓰고 앞만 쏘면 되는데, 총잡이는 본인 뒤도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것 때문에 총잡이 하다가 짜증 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왜 내가 총잡이라서 앞에 총을 쏘는데 왜 내 뒤를 백업을 안 해주냐고 짜증내는 사람이 있는데, 총잡이는 누가 백업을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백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I'm at the train controls. Going to reverse it first.
그 다음에 학살자는 이제 근접했을 때 근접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근접 커버하는 거, 그 다음에 특수 좀비 중에 ghoul이랑 spitter 정도까지는 커버해 줄 수 있죠. 그 특수 좀비 상대하는 거. 특히나 이제 학살자가 미션에 따라서 특별히 강한 구역이 있어요.
She won't be spitting anymore.
그런 데서는 이제 확실하게 마스터 해주면은 미션 클리어하는데 확실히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의무병이랑
Who wants more?
해결사인데, 의무병이랑 해결사는 클래스 자체가 서포터이기 때문에 본인이 앞에 화력을 지원하는 것보다는 좌우나 후면에서 오는 좀비 커트 해주는 거랑 특히나 이제 특수 좀비 여러 가지가 있겠죠.
Creeper down.
의무병 같은 경우에는 모든 특수 좀비를 다 상대할 수 있는데 불만 제외하고는 screamer도 거의 커트해줄 수 있는 직종이 의무병이고요.
Anybody else? Get ready!
근데 차폐가 만약 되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해결사 같은 경우에는 연막이 있으니까 레벨이 조금 낮더라도 특수 좀비를 웬만하면 상대할 수 있거든요.
We can't hold it back! Gotta get out of here! That never gets easy.
특히나 이제 본인이 연막을 뿌렸을 때 팀원들 위치를 확인하고 연막을 뿌려야 되기 때문에 의무병도 마찬가지고
The train's good!
해결사도 마찬가지고 팀원들의 위치를 자주 확인해야 됩니다.
Send it through the door! Loading ammo!
참고로 이제 폭발탄 해결사는 확인할 필요가 없고 폭발탄만 잘 깔면 되니까.
Who wants more?
근데 예를 들어서
Get through the gate!
의무병이 3명이고 해결사가 1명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전방에 화력을 할 사람이 없죠. 그런 경우에는
Death and sewage. Nice.
의무병이 3명이니까 그 중에 레벨이 좀 낮은 의무병이 전방에 화력을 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스팀팩이나 이것저것 서포트하는 게 높은 사람보다는 낮은 사람이 레벨이 높은 사람이 서포트하는 게 훨씬 강하기 때문에 레벨이 낮은 의무병이 앞으로 총을 쏘는 게 맞습니다. 근데 공방 같은 경우에는 꼭 뭐 하나만 한다기보다는 뭐 다재다능하게 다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합의를 맞춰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본인이 할 역할을 100% 수행하고 나머지 있는 부분에서 다른 부분을 해야지, 본인이 할 역할을 하지 않고 하게 되면은 미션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니까 클래스에 따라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인지하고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탭키로 어느 정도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There's a creep here. I can feel it.
그 다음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제 Q 잡을 때 보면은 나는 ready가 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ping 때문에 내 컴퓨터에는 ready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ready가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이 시작을 안 한다 싶으면은 한 번은 취소했다가 다시 ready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queue가 계속 게임이 진행이 안 되고 게임이 시작하지 않고 나 때문에 계속 멈춰 있거든요. 그러니까 queue 잡을 때 ready 한번 확인해 주는 거, 그것도 필요하고요.
Give me a sec!
그 다음에 요거 스텔스 깨지는 것 때문에 욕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스텔스를 깨진다고 해서 사실 욕을 그렇게 잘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거의 잘 모르거나 잘 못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욕은 잘 안 하는데,
You've got the screamer!
스텔스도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죠. 왜냐하면 스텔스가 안 깨지고 클리어하게 되면 거의 난이도가 해골이 하나나 두 개 정도 낮은 상태에서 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스텔스 안 깨지면 상당히 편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죠. 그 스텔스가 뭐냐면 소음이 너무 크게 났을 때 좀비들이 몰려오는 현상이 이제 스텔스가 깨진다 그럽니다. 그 반대로 이제 소음이 안 나고 좀비들이 안 몰려오면 스텔스가 유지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차가 많은 지역에서 아반떼처럼 생겼는데 짙은 회색인 차가 있어요. 몇 대씩 있는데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총이 한 대만 스치거나 아니면 근접 공격을 근처에서 하게 되면 그 차가 울리면서 스텔스가 깨집니다. 그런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어떤 다리 위에서 있는데 밑에 좀비가 바글바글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밑에 있는 좀비한테 총알이 한 발이라도 닿게 되면 스텔스가 깨집니다. 그건 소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총알이 닿게 되면은 스텔스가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감옥 같은 경우에는 거기도 마찬가지로 창살 안에 있는 좀비를 때리게 되면 스텔스가 깨집니다.
Can hear my voice, leave Moscow immediately. Do not pack your belongings, do not wait.
그러니까 그런 경우 특정 구역에서 스텔스 깨트리는 경우에는 욕을 보통 많이 먹죠.
Leave now. The city will soon be engulfed in a deadly nerve gas. No one will survive. God be with us all.
근데 그거 때문에 크게 욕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게임 많이 어려워지는 건 사실이니까.
I set it to repeat. Let's go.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모스크바 챕터 2에서 제가 아까 핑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자물쇠가 걸려 있어요. 자물쇠가 걸려있는 쇠창살이 그거를 미션 중에는 절대 깨면 안 됩니다. 그 자물쇠를 열게 되면 좀비들이 그 문으로 들어오려고 시도를 하게 되고
God, carry our message to the living.
한 네다섯 명의 좀비만 달려들어도 금방 그 자물쇠 그 문 깨져버리거든요.
What makes you think he cares?
How far to the bunker? Not far.
그러면은 그 미션 거의 깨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고 모스크바 챕터 2 할 때는 그거 반드시 유지하셔야 되고요. 그거 잘못하게 되면 웬만한 사람도 거의 carry 못하고 거의 미션 깨지거든요.
Reloading! Spotted a hazmat. Anybody?
크게 무리 없이 미션도 성공할 수 있고 월드워Z에서
Couldn't get him off.
웬만한 공방 유저와는 합을 맞춰서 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사실 크게 욕먹을 이유가 없죠.
Thank you.
근데 나는 이렇게 하는데도 욕을 한다. 공방에는 여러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잘못 알고 있으면서 욕을 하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Bull's gonna charge!
있는데 요것만 지키시면 웬만해서는 뭐 월드워Z에서 아, 좀 한다는 소리 듣지 거의 뭐 욕먹는 일은 사실 거의 잘 없죠.
You're gonna be okay. Back up. Go get You're good to go.
그래서 이상 월드워Z 욕먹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